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5장 30절로 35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0월 6일 수요일 말씀 성막의 일꾼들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생각나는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내 교회는 내가 세우시겠다 하신 말씀입니다. 좀 더 자세히 표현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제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한 그 고백 위에, 그러니까 그것을 반석이라 말씀하시죠. 그 고백 위에 내 교회를 내가 세우겠다 이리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이후 2000년 역사 동안 주님은 주님의 교회를 주님께서 세워 오셨음을 봅니다. 물론 지금도 또 앞으로도 주님께서 계속 당신의 교회를 당신께서 세워 가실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표면적으로 보면 사람이 다 한 것 같아 보입니다. 선교사가 또 사도들이 그 말씀을, 그 복음을 전했고 또 목사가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여러 헌신자들이 이렇게 열심 있는 신자들이 지금의 이 교회들을 굳건하게 세워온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그런데요, 성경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함을 봐요. 주님의 교회는 주님께서 세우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이 그 증거를 보여주는 듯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도하고 그리고 지시하죠. 그리고 그 마음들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헌물하고 또 헌신하죠. 그리고 유능한 기술자들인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사람들이 성막을 세워가는 것을 봐요. 그런데 그 마음과 아이디어와 그 재능, 그 은사들을 누가 공급하시는가 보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또 발견하게 되어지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보면 표면적 주인공이 브살렐과 그리고 오홀리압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이 남들보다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그런 세공을 해가고 그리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지도하고 그 성막을 세워나가는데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해나감을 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능들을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세워진 것은 누구를 통해서인가 보면 실질적인 주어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봐요. 그래서 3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죠. 여호와께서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며. 그러니까 브살렐은 주도적 그리고 주어로서의 움직임이 아니고 이렇게 수동적인 움직임인 것을 봐요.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 브살렐 입장에선 자기가 한 거지만 실질적으로 그 배후에서 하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32절에 보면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셨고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다 이렇게 하죠. 역시나 오홀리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오홀리압을 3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감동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르치게 하시며, 가르치는 주체는 오홀리압이겠지만 사람들에게 기술을 가르치고 이렇게 저렇게 그들을 지도하고 그 성막이 세워지는 그 모든 그런 과정 속에서 사람을 키워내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오홀리압이지만 그러한 지혜를 주시고 그 마음을 주시고 그 자리에 있게 하시며 그러한 일들을 고안하게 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하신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표면적으로 나타나 보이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사람들은 종종 착각할 때가 있어요. 남들보다 더 헌신하고 더 재능을 가지고 있고 하면, 더 열심을 내고 하면 어느 순간 자기가 그것을 다 한 것이라 여기죠. 물론 노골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은근히 자랑하게 되어지고 나보다 못한, 나보다 덜 헌신하고 덜 재능 가지고 더 열심을 내지 못하는 사람에 대하여서 못마땅하게 여기고 그들보다 비교 우위에 있다고 여기며 교만한 말과 어떤 그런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자기가 한 것이라 여기는 데에서 나오는 마음가짐이요 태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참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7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 헌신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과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그렇게 말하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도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상 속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다 저마다 자기 역할이 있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바 있어서 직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물질로, 어떤 이는 시간으로, 어떤 이는 그 어떤 삶의 재능으로, 은사로 이렇게 여러 각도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죠. 그럴 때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이러한 마음가짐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마땅히 한 것입니다. 라고 주님 앞에 그리고 교회 앞에 사람들 앞에 그런 겸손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행한다면 주님 앞에 큰 복을 받고 주님의 칭찬을 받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태도와 마음가짐이 주님 앞에 이러하기를 묵상하며 오늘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